여기 테라스 있는데, 테라스가 있는데 되게 넓은데 <laughs> 사용을 안 해. 막 이렇게는 되는데 이것도 안 들어오고 불도 안 들어오고 되게 어두워서 막 이렇게.
Yeah,
Okay, that's great. This weather is very nice.
Okay,
Okay, but we'll just be there exactly on time because it's Saturday, a little bit traffic, and Sabiha on Asian side.
okay. Uh-huh.
You need to pass the Bosphorus Bridge.
Oh, okay.
If the traffic is stuck, that will be big problem.
Uh-huh. So we'll actually leave a little earlier than that.
좀 더 일찍 갈까?
Then I think
Yeah, that's
좀
probably like maybe 1:30 would be okay, better.
1 to.
국기 달아놨어.
어, Republic Day. 이쁘네.
내일 뭐라 그랬지?
내일이 Republic Day.
아, 그래서 이렇게 어제부터 막 국기 달고. 이 정말 여자들 담배 정말 많이 펴.
아이스크림 그거 지금.
바다다. 박았다. 차 박았어. 쿵. 박으셨는데 아무렇지 않아. 완전 찌그러지네.
어,
응? 험난한 길을 뚫고 다 왔다.
우리는 페리를 탈 건 아니고,
걸어올 만은 한데 너무 차들이 위험해. 여기 배 예약하는, 여기?
우린 이거 여기서 타는 거 아니야. 이거 타는 게 아니고.
저기는 어디 가는 겁니까? 미리 예약한 거지?
어.
어딜 가나 관과 옥수수 진짜 이거 정말 많아. 저 소리는 경찰차인데.
내 일반 차들도
아, 요런 배 타는 거야? 아.
좀 이따가 우리 일로 가야 돼. 우와, 과일이 이렇게 해서 갈아주나 봐. 그냥 먹는 거야.
과일 주스 먹고 싶다.
주스, 쉐이크, Strawberry, watermelon,
맛있겠다. 과일 맛있겠는데? 하나 먹을까? 시원하게? 맛있겠다.
오줌 마려운 것 같아.
아, 그럼 안에 있겠지. 근데 아직 시간 있어?
궁전 들어가려고 그랬지.
저거 하나 먹고 밤 하나 먹고 <laughs> 천천히 갈까?
그냥.
나는
그러면 뭐가 맛있어?
그냥 먹을 수도 있고 갈아 달라면 갈아주고. 하지만 씨까지. 네. 옥수수 사자, 옥수수. Salt?
Salt, yes or no?
No, no need.
No salt. No salt. 맛이 없어.
아, salt를 소금을 넣는 거 맛이 없는 거 아니야?
소금 없으면
싱거운 거 아니야? <laughs>
싱거우면 소금 넣어야 될 수 있어. 일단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옥수수 맛은 아니야.
또 옥수수. 달아. 소금 뿌려준다는데 소금 필요 없다 그랬어. 짤까봐. 저기 바다 view 보이네, 집들. <laughs> 되게 오래됐어, 건물들. 예쁘다. 아, 저쪽이 아시아.
아, 저기 아니야.
우리 저쪽으로 우리 건너갈 거예요. 아, 우리 건너가는 건가, 절로?
한번 건너가서 구경하고 잠깐 잠깐 구경하고 넘어온다고.
어. 이게 투어 같은 그런 식이구나. 예쁘다, 저기. 저기 봐. 저기 끝에.
모스크 되게 큰 거 있네. 근데 우리 아시아 사이드는 한번 구경 가긴 해야 되는데.
아, 저기 축구장.
그 갈라타사라이라고 되게 유명한 축구팀도 있고.
축구장만 12개 있다고?
내가 알기로는 12개가 넘어 많아.
많다고?
그래서 얘네들 옛날 항상 그 유명한 선수 갈라타사라이에서 거기 걔 누구지? 그 드록바라는 그 유명한 선수도 뛰었었고.
궁전. 궁전 탐방.
그 많던 비행기 타고 하지 않고
<laughs>
요새 그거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 요새.
드디어 한국인들을 만났어.
그 홈쇼핑에서 이스탄불 가는 거 자기가 세일한다 그랬잖아.
맞아, 맞아. 코로나 풀리고 막 이러니까. 이제 여기서 티켓 얼마래? 이렇게 가방 검사하고 저쪽에서 가방 검사하고 나와서 저기 너무 예쁘다. 아시아 쪽. 저기. 아, 저기다. 티켓.
안 사는 줄 알았더니 사야 되더라.
<laughs> 나도 가방 검사하고 끝나는 건가? <laughs>
아, 궁전 안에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되네.
아, 저기 다 보네.
양이
노래 나온다.
이스탄불에 오면 이런 노래를 정말 많이 들어.
Thank you very much.
티켓! 궁전 들어갑니다. 나 또 까먹었어, 이거 궁전.
뭐?
<laughs>
돌마바헤레. 바흐체, 바흐체.
고마바흐체를. 돌마바흐체 궁전 이제 들어갑니다. 얼마야, 둘이 그래서 여기서 사는 게 더 싼 거잖아.
600? Yeah, I think it's cheaper than that.
닭이 많네. 닭이야? 어머, 닭이 특이하게 생겼어.
전 기러기.
저기 동물 키우는 데인가 보다. 저쪽에. 와, 나 방금 진짜 방을 구경하고 화려한 방을 보고 기겁하고 나왔다. 하지. 이런 데 안에서 담배를 피네. 여기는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뭐 되게 관대한 것 같아. 아, 진짜 크다. 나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이쪽으로 가볼까? 어디로 갈까? 저기?
화장실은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기 하루에도 다 못 볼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구석에 먹는 데도 있어. 아, 진짜 크다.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지도.
지금은 하는 요만큼만 먹고 요만큼만 먹고 이제 이걸 봐야 돼.
아까 봤던 데가 어디지? <gasps> 진짜 다리 아파. 어떻게 시간 모자랄 것 같아.
그러니까 빠르게 돌아야 돼.
아, 이거 먹는 데도 있고, 씨, 먹고 돌고 먹고 돌고 했었어요. 요트 투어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일단 빨리 가야 돼.